오늘의 집은 운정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운정역이 걸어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거리로 굉장히 가깝고요. 요 앞에 스타필드 건물이 곧 있으면 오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서울 문산고속도로로 가는 방향 쪽이 굉장히 가까운 위치 현장이에요. 총 사 층 건물이고요. 세 개 동 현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내부에 안방 테라스가 있는 현장을 촬영을 했어요. 일 층이고요. 거실 앞 테라스하고 뒤 테라스, 테라스가 두 개나 있습니다. 주차는 일렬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현관 출입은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 씨씨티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실게요. 오늘 촬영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현관에 이렇게 벤치가 있어서 신발 벗고 신을 때 편리하고요. 일괄 소등 버튼하고 깔끔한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을 들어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분위기의 현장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은 대형 사이즈로 나왔고요. 제가 촬영을 한 세대가 일 층 모델하우스입니다. 일 층에는 테라스가 있고요. 이, 삼 층은 테라스만 없는 일반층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세요. 첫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에 천정 에어컨은 빌트인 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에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욕실이에요. 이제 거실의 티비 자리에는 이렇게 타일을 설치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의 느낌이고요. 지금 거실의 폭도 거의 오 미터 십삼 정도로 굉장히 넓은 거실이에요. 천정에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앞으로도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안방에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실의 넓이가 넓다 보니까 이쪽에 통창이 있는데 이쪽으로 또 보조창도 같이 나 있습니다. 테라스는 안방에서 한번 나가보기로 하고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주방의 길이가 굉장히 긴데요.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 한쪽 벽면을 꽉 채워 놓았고요. 이쪽에 식탁 자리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냉장고는 두 대 들어갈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요. 요번에 이제 분양가를 굉장히 많이 인하를 하면서 냉장고는 빠지지만 이렇게 식기세척기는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으로 활용도 좋은 주방이고요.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도 활용도 있게끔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방 사이즈는 여유롭고요. 일 층 세대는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데요. 거실 앞 테라스하고 이렇게 뒤편에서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뒤에 공간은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사이즈가 좋게 잘 나왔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에는 내부 테라스가 있어요. 이 내부 테라스는 일 층 세대가 아니어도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층도 메리트가 굉장히 있는 현장이고요. 아까 거실을 통해서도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안방을 통해서도 앞 테라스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이쪽이 거실이고요. 이렇게 폴딩 도어를 설치해서 더욱더 분위기를 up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맨 안쪽으로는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까지 들어가 있어요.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좋습니다. 이제 안방 욕실에도 일체형 비데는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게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현재 재분양을 실시해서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를 할 수 있고요. 오늘의 현장에 직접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